현재 일 년 삼 개월 차 신입 디자이너입니다. 저는 에이전시를 오 개월 정도 다니다가 야근도 많고 너무 힘들어서 in-house로 이직을 했습니다. 문제는 지금 일은 너무 편하지만 에이전시에서는 사수가 있었는데 지금 회사는 사수가 없이 저 혼자 디자인을 다 하다 보니 이게 맞다 틀리다 결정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힘듭니다. 지금 제 디자인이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실력쯤 되는지 이런 부분이 궁금합니다.
일단 삐지가 개인적으로 너무 세고 그림자가 너무 붕 떠 있어. 지금 카드로 한번 감쌌지, 그레이로 감쌌는데 이 버튼까지 또 똑같은 형태로 들어가다 보니까 탭이라는 기능도 있지만 타이틀이라는 기능도 있는 거야. 그렇죠? 가로가 길어 보이는 이유는 하나예요. 높이값이 좁아서 그래. 버튼 높이값이 지금 이십팔이거든요. 많이 작아요. 그레이로 이 가운데가 딱 잡혀 있으니까 타이틀을 가운데 정렬하신 것 같고요. 여기는 좌측 슬라이드거든요. 이렇게 슬라이드 되는 거니까 타이틀을 좌측에 두신 것 같아요. 요 하트인데 찜하니까 지금 이렇게 바뀐 건데, 아 글쎄 혹시 이거 펼치면 색깔 파란색으로 변하는 건가요? 이 접고 펼치기도 굳이 제가 볼 때는 색깔을 줄 필요가 없는 게 이 펼침을 누르면 어차피 인터랙션이 일어나서 요거를 먼저 한번 디자인을 수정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. 아셨죠? 이렇게 백그라운드 톤을 조금 밝은 톤으로 좀 뺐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화이트로 지엠비가 막혀 있잖아요. 일단 뚫어버리는 쪽으로 갑시다. 자, 일단 지엠비 영역 좀 잡아줄게요. 전체 가운데 정렬 한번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타이틀 사이즈 좀 조절합시다. 조금 더 넓게. 볼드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세미 볼드 정도. 이 행간을 오토로 가지 말고 치수로 입력을 해주도록 합니다. 요 정도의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. 이 장바구니가 저는 조금 부피감이 커 보이니까 한 칸씩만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거 아이콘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아이콘만 돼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가이드 영역을 하나 이런 식으로 잡아줘가지고 가운데 정렬해서 이런 식으로 가주시는 게 정석이죠. 여기 버튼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과감하게 탭, 탭처럼 보여주도록 사각형 그려주도록 합니다. 와이드 폭은 좀 과감하게 요 정도 확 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크네. 사십 백그라운드 톤과 똑같이 맞췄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스트로크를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, 자, 이 패션 매거진 가지고 옵니다. 자간을 좀 바꿔줄게요. 이 오토도 좀 바꿔주고 선택도 세미 볼드 정도만 가지고 컬러도 바꾸고, 아이고 바꿀 게 너무 많다. 요게 그대로 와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겠죠. 아직 선택이 된 거야 안 된 거야? 안 된 거란 말이에요. 이쪽은 사실 이 몇 개는 좀 약하게 처리하셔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톤 다운만 살짝 해주면 되겠지. 그라디언트를 위쪽을 화이트, 백그라운드도 화이트, 맨 바닥은 영 퍼센트, 그리고 화이트 시작은 요 탭부터. 어, 그러면 지금 상단이 딱 요 정도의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제가 아까 이거 카드로 할 필요 있다고 했어, 없다고 했어? 전혀 없다고 했죠? 텍스트 좀 크게 써줄 필요성이 있어. 음, 행간 좀 잡아주고 이 개수만 파란색으로 보여주는 게 훨씬 더 강조가 잘 되겠지. 그 다음에 지금 여기도 박스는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화살표가 너무 각이 져 있거든요. 약간 줄이고 라운드 한 일 정도만 줘도 될 것 같아요. 좀 투박하게 세미 볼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짝대기 하나 이렇게 그려볼까? 요것도 사실은 이 박스가 하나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일단 끝에다가 이 여백이 좀 애매하긴 하네. 이거 제 거 아이콘으로 좀 바꾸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가운데 정렬 요것도 갖고 와서 툭. 일단 그림자부터 좀 조절해주자. 라운드는 조금 더 세게. 이 이펙트가 사실 중요한데 어 그리고 이거 봐. opacity가 십육 퍼센트는 너무 세. 요 은은함 거의 티가 안 날 것 같은 살짝만 보이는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느낄 때는. 폰트 사이즈 좀 키우고 세미 볼드 가고 요거는 두 줄로 가서 여백을 좀 확보해 줍시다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이거네 갖고 와. 일단 그레이는 무조건 걷어내는 쪽으로 가고요. 아, 요 정도? 로고도 살짝만. 이 폰트 사이즈 제가 키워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렇죠. 자간 조절하고 행간 조절해주고 적당하게 요 정도의 느낌으로만 가도 음, 나쁘진 않네. 일단 버튼 높이 값은 최소 요 정도 약간만 더 커지면 될 것 같고 라운드 살짝 줄게요. 완전 라운드보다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고. 브랜드 컬러는 삽입을 해주고 사이즈 폰트 무조건 키워야 되는 겁니다. 일단 느낌을 먼저 봐야 되니까 어, 요 정도의 느낌이 되긴 하겠군요. 그쵸? 자, 여기서 이제 하나씩 우선 바꿔봅시다. 바꾸면서 디테일 조금씩 잡읍시다. 어, 이 노란색이네. 이게 무슨 브랜드지? 어디서 본 브랜드긴 한데 버튼 조금 사이즈 좀 키울게요. 더. 모바일로 보면 그렇게 크진 않을 텐데 요 정도의 느낌이네. 바로 가기가 좀 큰 것 같은데, 아, 그래요? 근데 이것보다 작은 버튼을 쓰기는 어려운데, 만약에 이것보다 작은 버튼을 쓰려면 그냥 차라리 화살표를 하나 넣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좀 이렇게 볼 땐 부담스럽긴 한데 사실 요런 느낌이라서 확실히 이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간결하지? 이런 거 말고 요런 거 그냥 깔끔하게 라인 처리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. 일단 폰트 사이즈 좀 보자. 십이 작아. 우리 시청자분 이거 폰트 연습 좀 해야겠어. 이제는 라운드가 어느 정도 잡혔잖아요. 요거를 끝에 딱 붙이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이 정렬을 살짝 안으로 넣어줘요. 요 정도. 그래야지 이게 시각적 밸런스를 맞춰줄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여백이 너무 넓다고 했잖아요. 요거 살짝 여기 해서, 사실 제가 한 줄로 해도 되는데 좀 억지로 두 줄로 한 게 뭐냐면 좀 여백을 좀 확보하려고요. 자, 지금 이것도 폰트 사이즈가 아이고 너무 깨알이야. 일단 여기 폰트 사이즈를 십일은 안 되고 어, 이 가격은 그럼 가격 똑같이 맞춰줘야겠죠. 아, 여기 또 엑스트라 볼드를 쓰셨네. 좀 부담스러운 무게감 있는 디자인을 좋아하시는구나. 여기 가격 간격 중요하겠지. 자, 안쪽으로 살짝 요 정도 넣어줍니다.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요거로 해서 쭉 당겨가지고 여기까지. 확실히 작은 게 보이죠? 아, 마디아님 쟤는 좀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아니야, 이 정도는 돼야지 보여요. 우리 여기다가 그림자 하나 넣어주자. 너무 티가 안 난다. 음, 요 정도. 이쯤에서 한번 우리가 포인트를 한번 심어줄 필요성이 있겠지. 그 다음에 라운드 십육 정도 좀 요렇게 해서 요런 식의 느낌으로 세로 버전으로 해서 약간만 줄여줍니다. 아까 이름 있었지? 홍길동. 약 약간 작다는 느낌은 지울 순 없어요. 그래서 조금만 키울게요. 그리고 이 폰트, 이게 중요한 건데요. 이렇게까지 커져야 됩니다. 뭐 레귤러를 쓰든 미디움을 쓰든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, 일단 폰트가 커져야 돼. 자, 여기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툭 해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이거 하나랑, 자, 그 다음에 요 사람 해서 줄이고 날리고 넣어주고 넣어주고, 백그라운드 컬러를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쓰세요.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쓰면 되잖아. 음, 뭐 요 정도의 느낌일 것 같은데, 요렇게 엣지로 그냥 바닥에다가 한번 카드로 뿌리는 형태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. 아, 이게 좀 손이 많이 가겠구만. 옆에다가 하나 두고요. 폰트 사이즈랑 요 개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일단 얘는 아까 브랜드명이 길면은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일단 저 평점 위치는 반드시 바뀌어야 됩니다. 아까 이것도 제가 뭐라고 그랬죠? 가격 백만 원 단위, 천만 원 단위 들어오면 이거 감당 안 된다고 했죠. 분명히 금액 넘치니까 찌마기가 일단 이 위치에 있을 수가 없고 이중가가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여기에 들어가던 여기에 들어가던 위아래로 떨어져야 돼. 우선 폰트부터 잡아봅시다. 십사에 이십에 자간도 다 너무 타이트해. 계층 살짝만 잡아줄게요. 살짝 잡고 무료 배송 잠깐 빼주고요. 얘도 십일이 아니고 십이까지는 올라가야 돼. 각이 안 나오는데 지금? 딱 이건데 지금. 근데 이게 지금 들어가나 모르겠네. 들어가긴 하는구나. 무료 배송은 강조될 필요 제가 없다고 했잖아요. 좀 약하게. 좁긴 좁네. 좁긴 좁아. 이만큼이 더 떨어져야 되는 거구나. 어? 뭐야, 잠깐만. 더 좁네? 안으로 십이가 더 들어가야 되네. 가격 사이즈 좀 바꿔야 돼요. 이 사이즈는 너무 작고요. 이렇게 해서 당연히 커져야 됩니다. 여백 좀 잘 잡아주고 브랜드명, 그리고 이중가의 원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, 항상 별로 많이 바꾸고 싶진 않은데 자꾸 하다 보면 <laughs> 많이 바꾸게 되네. 죄송하네. 자, 시청자분이 한 그대로 하고 싶은데 이게 자꾸 뭐 조정하고 간격 조정하고 하면 여기 바꾸면 저기 바꾸고 저기 바꾸면 여기 바꾸고 다 바꿔야 되니까 넣어주고 가운데 정렬해주고 빼주고 요렇게 하면은 디자인이 끝났네요. 음흠. 요게 요렇게 하면 좀 엣지 있죠? 자, 항상 이런 포인트적인 레이아웃 하나 정도는 가져가는 걸 좋아해서. 그리고 시청자분이 색깔을 좀 많이 쓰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나름의 색깔들을 좀 버튼이나 이런 데 좀 삽입하긴 했는데 부담스러우면 빼셔도 됩니다. 어, 확실히 폰트가 커지니까 좀 더 시원시원하죠? 그리고 그림자를 좀 다운시키고 백그라운드를 좀 밝게 가져가니까 확실히 조금 더 상품에 집중되죠? 어, 이 폰트도 커지니까 확실히 가독성이 좋네. 잘 보이네. 탁했던 게 밝아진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요 디자인을 이제 같이 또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게 디자인이 왜 다르냐라는 제가 의문을 가졌었잖아요. 처음에 보자마자 여기 상품하고 개월수하고 필터랑 여기랑 디자인이 똑같은데 왜 다르게 가야 되냐, 나는 이유를 모르겠다. 이 시스템 가이드 상으로 사실 이게 맞진 않을 것 같다. 뭐 퍼블리셔도 공통으로 맞추는데 애를 좀 먹겠다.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. 그쵸? 이 그레이랑 요거 화이트 요것도 한번 조정해야 되고, 디자인이 요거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신규 디자인으로 가지고 우리가 바꿔봐야겠지. 당연히 이 밑에만 날리면 되겠다. 똑같이 가져갈 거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만 가고 강해지겠지, 약해지겠지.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필터가 없겠지. 이렇게 되겠죠. 여기는 고객 리뷰죠. 여기는 상품이니까 여기를 고객 리뷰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만 해주면 어때? 이거를 같이 맞춰 쓸 수 있잖아. 그러면 똑같잖아. 그죠? 디자인 똑같잖아요. 그죠? 구축을 하거나 뭔가 유엑스, 유아이 디자인을 하시려면 이 공통의 개념을 제대로 파악해야 됩니다. 풀 케이스에서 뭔가 요소를 하나 두 개 빼면서 여기저기 케이스를 쓰는 거지, 할 때마다 디자인을 다르게 하는 거는 그건 구축에서는 좀 맞지 않는 디자인이야. 그런 게 또 맞는 디자인 분야가 있겠지만 우리 쪽은 아니야. 그리고 아까 이 탭도 제가 이 카드가 너무 부담스럽다고 했잖아요. 그렇죠? 일단 버튼이 작아요. 뭐가 엄청 많구나. 아까 삼십이 제가 작다고 했잖아요. 여긴 그래도 탭이니까 탭처럼 좀 과감하게 가야 되지 않겠어요? 폰트 사이즈도 좀 더 커지고 하간 조절해주고, 여기 속성은 뭐 그냥 레귤러로 가도 될 것 같고, 선택된 것만, 아니, 선택된 것도 사실 이렇게 파란색 면은 좀 부담스럽고 브랜드 컬러 스트로크만 살짝만 넣어주면 되지. 라인 색깔도 제가 갖고 있는 거로 쓸 건데 잠깐만. 그리고 선택되기 전 거, 선택된 것도 잘 보이네요. 그렇죠? 여기를 그레이 처리를 굳이 할 필요는 없겠지. 자, 그 다음에 갖고 옵니다. 우리 카드 쓴 거 있잖아요. 이거 그대로 또 갖다 똑같이 쓰면 돼요. 사이즈 좀 잡아주자고. 사이즈는 조금 작게 이렇게 한번 가보자. 프로필은 진짜 안 중요하니까. 여기도 지금 폰트가 다 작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당연히 얘도 키워줘야겠지. 살짝만 키우고요. 아, 이것도 십일이네. 이거 다 작네 사이즈가. 날짜를 이쪽에 붙이자. 십일은 안 되고 간격 좀 잡아줄게요. 이 화살표도 블랙보다는 톤 다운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낫겠죠. 어, 지금 이게 너무 탁하고 이쪽이 지금 너무 부담스럽잖아. 딱 봐도 그냥. 일단 풀 케이스를 먼저 잡아놓고 거기서 줄여나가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겠다. 여기서 작은 버튼 한번 써야겠다. 진짜 작은 거. 폰트 줄여주고요. 자간 있고 여백 적당하게 잘 띄워주고, 판매자 대표 리뷰가 나온 것처럼 써주는 게 나을 것 같다. 올린 다음에 십육 정도 해가지고 쭉 내려서 하나 붙여주도록 합니다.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서 화이트로 하나 만들고 라운드 한 다음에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적당한 위치 한번 잡아주고, 그리고 탁 붙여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라운드 살짝만 주고 갖고 와서 붙이고, 여기도 역시나 폰트 같은 거 다 크게 잡아줘야겠지. 이거 일일이 폰트 다 잡으면서 하려니까 조금 힘들긴 하네요. 공간이 좁아. 이렇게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신구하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면 되겠네. 이것도 내가 볼 때는 박스 하나 있어야 되고, 그룹하고 넣어주고. 아, 내가 이거 지금 또 발견했는데 이 추천이 얘가 가운데로 막아버리고 있고 이렇게 묶여 보이지 않아요? 마치 추천하기가 이 대표자님 것만 추천한다라는 저, 것처럼 보이는데, 자, 이렇게 하면 풀 케이스가 하나가 다 이제 만들어졌네요. 그죠? 여기서 이제 하나씩 빼면서 그냥 마무리하면 되겠다. 아, 이미지 이미지 들어간 건 아직 안 했구나.
뭐 일단은 이렇게 있고 여백만 잘 맞춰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 날리고 이 사람 들어와서 펼쳐졌을 때 그대로 이제 올려주면 되겠지. 또 펼쳐져 있는 상태니까 흐이야, 이게 들어오겠네. 이게 다 접혔을 때 펼쳐보기 전까지는 이게 답변이 온지 안 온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연두 색깔로 표시해 놓은 거구나. 지금, 지금 알았다 이거. 사실은 전혀 인지가 안 되긴 하죠. 저거는 하나 만들어 주고 블랙 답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좀 작게 써도 될 것 같거든요. 이러면 답변 온지 명확히 알겠지. 이렇게만 넣어줘도 어, 이게 항상 그 명확성이 되게 중요한 거라서 어느덧 수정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디자인하는 것 같네. 이미지 사이즈 그냥 팔십으로 싹 맞춰도 이 옵션과 이미지가 같이 묶여 보여야 되니까 이걸 따로 이렇게 넓게 쓰면 안 되고 오히려 이 하단의 내용과 조금 더 벌려주는 게 더 좋아요. 여기는 답변이 안 왔으니까 빼주고, 자, 이제 색상만 좀 입혀볼까? 색깔 우리 아까 어디서 썼지? 썼던 거 넣어주고요. 이 사람 것도 색 하나 설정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거 있잖아요, 빈 페이지. 이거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. 그냥 가지고 와서요, 날리고 맞춰주고, 전체 눌렀는데 상품이 없으면 칠백팔십일이 아니고 영이겠지. 음, 여기가 영이 되겠지. 여기도 몇이야? 영이 되겠지. 이, 이게 맞지. 사실 요거를 두 개를 굳이 나눠 쓸 필요가 없는 거긴 하거든요. 어, 그리고 그냥 가볍게 레귤러 정도만 해주셔도 되고, 전 저게 굳이 나눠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 수정을 다 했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시청자분의 디자인을 다 완료를 해봤는데요. 자, 일단은 제가 앞 앞에 영상에서 아까 뭐라고 했죠? 이 시청자분의 디자인의 전체적인 문제점을 다 잡아드렸죠. 어, 이런 부분, 저런 부분, 이런 부분, 저런 부분 다 말씀드렸었는데 거기에 대한 수정을 이렇게 좌측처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일단 가장 큰 문제가 뭐였어? 이 카드 안에 또 그레이 박스, 여기도 상품의 색깔 주고, 여기 또 백그라운드 색깔 주고, 여기 또 그레이 또 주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사이트가 좀 탁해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그죠? 어, 그 다음에 이 카드 간의 여백이 너무 넓다, 그림자 너무 강렬하다, 폰트 너무 조그마다, 버튼도 지금 너무 작고 라인이 너무 강렬하다, 여기 상단 탭도 타이틀처럼 강렬하게 가져가 줘야 된다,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좀 말씀드렸었죠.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영상 먼저 보시고 오셔서 이 수정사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시면 훨씬 더 학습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좀 크리티컬했던 건 뭐였어? 이 부분에서 찜을 했는데 하트 디자인이 바뀌어버렸지. 원래는 요거였는데 이렇게 두 개로 변해버렸지, 하트가. 뭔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 전체적으로는 그냥 좀 디테일을 좀 많이 올렸다. 레이아웃에는 큰 변화는 없지만 디테일만 좀 많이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드네요. 그래서 이 카드 유아이를 하실 때는 이 카드 안에 한 번 더 카드로 감싸는 이런 것들로 한 번 더 감싸는 거는 물론 필요할 때가 있긴 하지만 좀 조심스럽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이 부분도 역시나 제가 앞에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으니까요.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before after를 볼 때 일단 가장 큰 변화가 뭐야? 백그라운드 톤이 일단 많이 달라졌죠. 그리고 이거는 좀 크리티컬한 이슈였는데 펼쳐졌을 때 색깔이 백그라운드에 들어온다는 거는 사실은 좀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부분 간격 다 너무 촘촘하고 여기도 폰트 다 십일, 십이, 십일, 십이 막 다 이렇거든요. 다 사이즈 다 키웠어요. 딱 봐도 훨씬 커진 게 보이죠, 이게. 어, 색깔들 좀 빼주고 여백 정리하고 폰트 사이즈 기본기 잡아주고 뭐 그런 것들 좀 했었던 거고, 확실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왼쪽 게 화사해지고 명확해진 게 보일 수가 있겠네. 어, 제가 해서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왼쪽 게 더 명확해요. 더 깔끔하고 텍스트도 훨씬 더 가독성이 좋고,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. 자, 우리 수강생분이 제가 지금 디자인을 제대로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느 정도 실력인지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. 그렇죠. 방향이라고 한다면 뭐 틀린 방향으로 가고 있진 않아. 현재 사이트들이 너도 나도 다 카드 유아이를 하고 있는 추세긴 하니까 그 카드 유아이 자체의 그 트렌드와 흐름은 맞춰서 잘 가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디자인을 잘하냐 못하냐가 좀 중요한 건데, 이 유아이 쪽에서 디자인을 잘하냐 못하냐의 판단의 기준이 뭐가 되냐면요, 기본기에서 다 갈려요. 여백, 폰트, 버튼이나 뭐 기타 사이즈들, 행간, 자간, 뭐 계층 구조 요런 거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필터링이 먼저 다 싹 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뭐 색감을 어떻게 쓰고 뭐 그래픽을 어떻게 쓰고 뭐 유엑스를 고민하고, 우리가 디자인을 결과물만 보면은 어, 저 뭐야, 나도 하겠다 이렇게 하지만 막상 그리면 그게 잘 안 되거든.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본인이 기본기가 있으면 어 저거 나도 하겠다 보고 그리면 그릴 수 있지. 근데 기본기가 없으면 나도 하겠다고 그리지만 잘 안 돼. 그 다음에 우리 시청자분이 본인의 디자인 실력이 어느 정도쯤 되냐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물론 그렇게 엄청 못한다고 하기는 좀 애매해 사실은. 왜냐면 이것까지는 프레임만 보면 나쁘진 않았어요. 지금 이렇게 딱 두 개 놓고 보면은 똑같아요. 레이아웃이 달라진 게 없잖아. 같은 코너 똑같이 들어갔지? 디자인도 똑같지? 여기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뭐 요 정도는 그냥 넘어간다 치고 여기 똑같죠. 그러니까 레이아웃이 완전 백팔십 달라졌어. 더 좋아졌어. 그러면은 얘기가 다른 건데 레이아웃은 거의 똑같잖아요. 근데 퀄리티 차이가 나는 건 디테일의 차이인 거야. 그래서 이런 디테일을 좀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실력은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. 어쩔 수가 없어. 오늘은 제가 너무 실무에 근접해 있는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디자인하면서 마치 회사에서 디자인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심리적으로 좀 힘들었어. 왜냐면 오늘 퇴근하고 와가지고 또 원래 제가 유튜브에서는 좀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좀 아트적인 디자인도 재밌게 많이 하고 막 개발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하면서 재밌게 스트레스 푸는데 음, 오늘 거는 좀 <laughs> 너무 회사 디자인 같았어.